아, 이거 장난 아니다. 지금 이거 몇 마리야 이거. 아, 미치겠네. 오, 잠깐만. <laughs> 어이. 아, 움직이지도 않아.
아, 이거 뭐야? 이거 형 아까 안 먹었네?
뭐야 이거?
이거 우리 거 아닌가?
우리 거 모르겠어. 나 전혀 몰라.
우리 거 아닌 거 같은데? 아, 우리 거 아니에요, 이거.
아, 씨, 잠깐만 이게. 오, 쉣. 이게 살림망이 터진다면? 우. 저거, 오, 이거 뭐야?
와이.
터졌, 진짜, 진짜.
터졌어요?
그런 거 같은데?
에이, 튀어나온 거 아닌데?
어떻게 튀어나와?
잘못 나가, 옆으로.
한번.
그냥 갇혀있던 거 아니야?
그런가?
그냥 팩에 껴서.
아, 잠깐만, 이게 뭐가. 헐. 됐다. 얼마 안 되네?